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사이트로 들어가면 미세먼지 또는 공기의 질, 바람의 방향을 알 수 있는 사이트로 접속이 됩니다. 자, 본 화면은 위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게 되면 보이는 화면인데, 여기 Earth라는 부분을 누르게 되면 정보들이 쭉 나옵니다. 자, 먼저 이걸 보기 전에 우리 대한민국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기 위해서 마우스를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위치로 점을 찍으면 위도와 경도를 통해서 위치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면 조금 더 당겨지는데요. 자, 대한민국의 전체 모습을 좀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당겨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Earth 부분을 눌러서 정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기준으로 볼 수 있는 정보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 중요한 것은 모드의 에어부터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공기의 상태를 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한 오션을 누르게 되면 바닷가의 물 흐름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캠을 보게 되면 공기 중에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이산화황의 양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얼만큼인지 확인해 보는 곳이 여기 있는데, 자, 대한민국 환경부 등급으로서는 미세먼지는 0에서 30일 때 좋음, 31에서 81일 때 보통, 81부터 151일 때 나쁨으로 이렇게 구분하고, 151이 넘으면 매우 나쁨으로 분류가 됩니다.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0에서 15가 좋음, 16에서 35가 보통, 36에서 75가 나쁨, 76 이상이면 매우 나쁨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초미세먼지는 PM2.5를 기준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연간 평균 5 마이크로그램 이하일 때, 24시간 평균 35 마이크로그램 이하일 때를 우리는 수준을 낮추기 위해서 지금 그 기준을 개정했습니다. 초미세먼지 예보 기준도 그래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PM2.5를 기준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를 통해서 미세먼지를 확인할 수도 있고, 만약에 태풍이 오게 된다면 태풍의 방향, 바람의 방향도 확인할 수 있는 유용한 사이트입니다.